반가워요. 이번엔 신박한 아이템, 창문형 로봇 청소기를 전해드릴게요. 빠르고 살펴보시고 놓치지 마세요. 혹시 그동안 더러운 창문 청소 미루셨나요? 지금 집안의 창문을 확인해보세요. 이젠 창문 청소 걱정하지 마세요. 에브리봇에게 맡기세요. 대고 누르면 끝. 물걸레 로봇 청소기 엣지 일 호. 창문을 닦아보면 어떨까요? 엣지 윈도우는 에브리봇으로 의견을 준 고객의 목소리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에브리봇이 그동안 쌓아올린 로봇 청소기에 대한 노하우와 고객과의 소통, 청소 본질에 집중한 신제품 엣지 윈도우를 출시하게 되었답니다. 엣지 시리즈의 장점만 쏙쏙. 엣지 윈도우. 청소에 진심인 에브리봇과 함께 깨끗하게 청소하세요. 에브리봇 창문 청소기는 무엇이 특별한가요? 엣지 윈도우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일. 안정성. 이. 청소력. 삼. 편의성. 안정성은 삼중안전장치로 창문 청소 안전하게 시작하세요. 듀얼 스핀 흡입력. 비엘디씨 흡착 모터로 붙이기만 하면 착. 창문 청소에 최적화된 흡착력으로 떨어질 염려가 없습니다. 비상 흡착 대기. 갑작스러운 정전이나 전원이 꺼져도 안심하세요. 내장 배터리가 작동되면서 최대 삼십 분까지 떨어지지 않습니다. 추락 걱정 없는 안전 로프. 일체형 안전 로프로 한 번 더 꽉 잡아줍니다. 추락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이. 청소력은 빈틈없이 깔끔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이 단계 건식, 습식 청소. 청소 환경, 오염 정도에 따라 건식과 습식으로 청소가 가능합니다. 물 자국 없는 건식 모드. 물 분사 no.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낀 먼지와 묵은 때도 습식 모드로 깔끔하게 청소 가능. 묵은 때 제거 습식 모드. 물 분사 no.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낀 먼지와 묵은 때도 습식 모드로 깔끔하게 청소 가능. 양방향 물 분사. 이동 방향에 따라 물 분사 기능이 적용되어 청소를 효율적이고 청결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활용해보세요. 삼. 편의성. 창문 로봇 청소기에 스트랩 디자인이 필요한 이유는? 안전하게 전원 on, off. 힘을 들이지 않고 전원을 쉽게 on, off 할 수 있습니다. 이동하기 편한 손잡이 스트랩. 스트랩이 있어 제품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손쉽게 걸레 교체. 스트랩을 잡고 손쉽게 걸레 교체가 가능합니다. 초슬림 디자인. 슬림한 디자인을 적용하여 폭이 좁은 곳이나 난간, 이중창에서도 걸림이 없습니다. 슬림하게 쏙 칠 점 사 센티미터 디자인. 엣지 윈도우.
알에프 리모컨 방식. 장애물이 있어도 멀리서 조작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한 자동 청소 모드. 사용 환경에 맞는 세 가지 청소 모드로 빈틈없이 완벽하게 청소합니다. 자동 청소. 첫 번째 시작에 대한 기본 모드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리을자 패턴으로 청소합니다. 집중 청소 일. 로봇을 부착한 위치에서 우측에서 아래로 리을자 패턴으로 청소합니다. 집중 청소 이. 로봇을 부착한 위치에서 좌측에서 아래로 리을자 패턴으로 청소합니다. 허공 감지 센서. 창틀이 없는 유리, 거울에서 허공을 감지하여 추락하지 않습니다. 대용량 물탱크. 오십 밀리미터 물탱크는 한 번의 보충으로도 집안 전체를 청소할 수 있습니다.